의료산업, 그 중에서도 외국인에게 가장 핫한 부분이 사실 이 성형 부분인데 되게 궁금하죠. 이게 우리나라가 과연 어느 정도 수준이고 언제부터 이렇게 유명해졌는지. 우리가 2000년에 대한민국에 의약분업이라는 게 생기고, 그러면 그때부터 이렇게 성형외과가 굉장히 개업한 성형외과들이 많아졌어요. 또 우리나라에도 성형이 옛날에는 되게 수술한 걸 숨겼는데 막 연예인들도 이제 막 얘기하고 성형이 좀 뭐 어떨 때는 막 자랑할 건 아닌데도 막 자랑까지 거리가 되고 그러면서 성형이 많아졌죠. 솔직하게 얘기하면 우리나라 환자분들이 좀 되게 까다로워요. 외국에선 내가 최고거든. 내가 딱 정해진 대로 하고 그냥 그걸로 끝. 그러니까 발전이 더딘데 우리는 사실은 환자들이 까다로우니까 그걸 맞춰주려고 그 환자들의 요구를 다 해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2000년대부터 해서 2000년 중반 넘어가면서부터는 정말로 그 짧은 시기에 이 까다로운 많은 환자분들의 요구를 맞추다 보니까 아주 수술이 다양해지고 미국에서 배워둔 외국 것만 갖고 해서는 환자분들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기술들이 계속 만들어져요. 서로 경쟁을 하는 거지, 경쟁. 경쟁하면서 서로 더 좋은 수술, 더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10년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분야가 사실은 안면윤곽 분야예요. 되게 이렇게 의외잖아요. 어찌 보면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안면윤곽 분야가 세계 최고인 이유는 사실은 이것도 솔직히 하면 약간 좀 부끄러운 얘기긴 한데, 원래 안면윤곽이라는 수술은 우리가 뭐 언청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턱이 이렇게 나오고 얼굴이 좌우가 다르고 이러한 어떤 기형 환자한테 하는 수술법인데, 예뻐지는, 어찌 보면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지극히 정상이에요. 안 해도 되고 약간 뭐 광대 큰 거, 턱 큰 게 외국에서 매력인데 우리는 또 이렇게 V라인 작은 얼굴을 좋아하니까 굳이 필요하지 않지만 환자분들이 좀 더 예뻐지려고 하는 부분에 적용을 하면서 수술을 하다 보니까 수술 어찌 보면 케이스가 많아진 거지. 그런 수술을 적용하고 많이 하다 보니까 좋아져서 이제는 그냥 굳이 이렇게 별로 크지 않은데도 이렇게 수술을 하고 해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기술이 가장 많이 앞서가고 여러 가지 수술법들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안면윤곽 분야가 제일 뛰어나다. 어찌 보면 쌍꺼풀 수술은, 눈 수술은 이미 이전부터 대한민국이 제일 잘했어. <laughs> 왜냐하면 쌍꺼풀 수술을 하는 나라가 이 전 세계에서 동북아시아 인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그 몽골리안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같은 사람들만 쌍꺼풀이 없고 쌍꺼풀을 만들고자 하는 욕망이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실제 이 수술은 그냥 한국, 일본, 중국, 몽고 이런 정도밖에 실제 하는 수술이 아니야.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들은 잘 할 줄도 몰라. 근데 우리는 뭐 쌍꺼풀만 해 앞트임, 뒤트임, 요새 밑트임이라고 그래. 눈 밑에까지 틔우는데 뭐 보면 <laughs> 깜짝 놀라지. 왜 그렇게까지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근데 우리는 막 인형 같은 눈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한 수술법이 생기는 거죠. 눈 다음으로 우리나라에서 많이 하는 코 성형. 작은 코를 높이는데 마치 서양인 코 모양으로 해달라고 하는 환자분들의 니즈가 있으니까 요거를 맞추다 보면서 수술이 급격하게 계속 발전을 해서, 그러니까 미국에서 배워온 기술을 2010년대 이후에 다시 우리가 재창조를 해서 2010년 이후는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수술, 뭐 큰 코를 줄이는 것만이 아니라 작은 코를 높이는 데 있어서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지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들어서 최고의 기술을 가지게 된 거는 가슴 수술이지. 동양인들은 흉터가 잘 남아. 백인들은 피부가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백인 의사들 수술하는 거면 미안한 얘기인데 욕 나온다니까? 너무 대충대충 하는 것 같아서. 지금 꼬맬 때 그냥 슉슉슉 꼬매. 우리가 볼 땐, 야, 저렇게 하면 우리 작살나는데 환자들한테 <laughs> 욕 먹고 흉터가 이게 뭐예요? 이 소리 들을 것 같은데 걔네 그 서양인들은 우리가 수술한 거 보면 진짜 너무너무 엉성하게 꼬매놨는데 잘 나. 그러니까 흉터가 잘 안 생기는데 우리는 피부도 두껍고 피지가 많아서 흉터가 잘 생겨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꼼꼼하게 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최소한 절개를 적게 하려다 보니까 우리가 내시경이라는 거를 가슴 수술하는데 적용을 하기 시작을 해요. 2010년도 이제 그쯤부터 해서. 그리고 내시경을 이용해서 수술하면서부터 직접 보고 지혈도 하고 피가 안 나니까 구축도 덜 생기고, 그다음에 절개도 작아지고, 그다음에 크기도 훨씬 더 많이 박리하니까 좀 더 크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처럼 체구도 작은데도 서양인처럼 키울 수 있는 기술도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또 이거 역시 아까 말한 대로 환자분들이 까다롭기 때문에 수술이 발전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2010년도부터는 이후로는 이제 가장 늦게 발전했지만 요새는 전 세계 어딜 나가도 이제 사실 이제 배우러 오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는 아까 말했듯이 모든 분야에 있어서 우리가 그 반도체, 그 다음에 성형수술도 세계 최고다 생각하시면 돼요. 또 다음번에는 좀 더 또 다른 재밌는 얘기로 다시 한번 만날게요. 하여튼 오늘 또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